우리 한 절씩 나누어 읽고 마지막 십팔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십사 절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우리와 우리 조상들을 인도하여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올라오게 하시고 우리 목전에서 큰 이적들을 행하시고 우리가 행한 모든 길과 우리가 지난 모든 백성들 중에서 우리를 보호하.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든 백성들과 이 땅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을 우리 앞에서 쫓아내셨음이라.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 하나님이시다 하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으로 여호와만 섬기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옆 사람과 인사하고자 하는데요. 어, 특별히 이 시간에는 이 여러분이 가진 이 신앙의 열정을 보내준다는 의미로 눈에 힘을 좀 주시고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경배합시다. 인사해볼까요? 하나님을 경배합시다. 한 번 더 인사합시다. 하나님만을 섬깁시다. 하나님만을 섬깁시다. 아멘. 누가복음 사 장과 팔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된 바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가신 예수님은 마귀에게 시험을 받게 됩니다. 마귀가 이리저리 예수님을 끌고 다니면서 여러 가지 시험으로 유혹하고자 합니다. 그러나 그 시험을 이끌어가는 주체는 사실 마귀가 아니라 하나님이시죠. 자신에게 절하면 모든 권위와 영광을 주겠다라는 마귀의 말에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기록된 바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다.
이 시험을 이끌어가는 주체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 모든 것이 이루어져 가고 있는 것이죠. 즉, 광야로 이끌려 가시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요, 그곳에서 시험을 받으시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요, 예수님의 대답처럼 오직 하나님께만 경배하고 그를 섬기는 건 역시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만을 경배하고 섬겨야 하는 자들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이죠. 그 속에 진정 우리를 그리스도인답게 원래 창조하신 목적에 맞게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과 지도자들을 모아놓고 이 자신의 마지막 말을 전하는 내용인데요. 어찌 보면 이 한 사람의 마지막으로서 가장 중요한 순간인지도 모릅니다. 그 사람의 이 모든 인생과 살아온 삶의 정수가 드러나는 순간이기 때문이죠. 여호수아는 이 지금까지의 가나안 정복이 하나님의 능력에 의한 것임을, 그렇게 이루어진 것임을 철저하게 깨달아 왔습니다. 자신이 겪어보니까 그것이 정답인 줄 알게 된 것이죠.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 한다. 꼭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이방 사람들을 멀리해야 한다 말하고 있는 것이죠. 객관적으로 따져보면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조차 불가능한 자들이었습니다. 뭐 하나 가진 것도 없고 내세울 것도 없는 그들이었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는커녕 애굽에서의 그 포로 생활도 끝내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가진 것 없고 내세울 것 없고 죄악뿐인 그들의 삶에 하나님이 더해지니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불가능해 보이는 일들이 실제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상황 중에 여호수아가 늙어서 죽을 때가 가까이 오게 되었고, 그때 여호수아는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불러서 유언을 전하게 되는 것이죠. 여호수아의 마지막 말을 한 문장으로 요약해 본다면 그것은 오늘 설교의 제목과 같습니다. 여호와만 섬기라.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여호와만 섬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모든 것을 다스리시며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 안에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온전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이 시간 여호와만 섬기라 고백하는 이 여호수아의 마지막 삶을 돌아보면서 여호와만 섬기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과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여호수아는 왜 그의 마지막 순간에 여호와만 섬기라 권면했을까요? 이것이 그의 삶의 모든 시간 중에 가장 중요한 정수가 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우리를 위해 싸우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 이십삼 장 삼 절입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 아멘. 이런 말씀이죠. 우리의 여, 우리의 여호와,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의 편이 되시어 이 모든 이방 나라들에게 어떻게 하셨는지 그 모든 일을 우리가 보았지 않습니까? 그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은 우리의 편이 되어 함께 싸워 주셨습니다. 여호수아는 자기 자신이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까지 행했던 그 모든 일이 하나님이 행하신 것이다라고 증거합니다. 여호수아의 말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 경험도 없었고요, 전쟁을 할 수 있는 무기조차 없는 게 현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많은 적들을 이겨내고 가나안 땅을 차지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는 결코 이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의 시간이 많이 지났음에도 하나님이 자신을 통해 행하셨던 모든 일들을 잊지 않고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요단강을 건너기 위해 준비할 때도, 요단강을 건널 때도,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도, 아이성에서 패배할 때도, 가나안 남부와 북부의 왕들과 전쟁을 치르는 모든 순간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우리를 위해 싸우셨음을 결코 잊지 않았던 것이죠. 이십삼 장 육 절과 팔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 중에 들어가지 말라. 그들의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 그것들을 가리켜 맹세하지 말라. 또 그것을 섬겨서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그러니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을 담대하게 지키고 행하십시오. 그것을 벗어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마십시오. 우리와 함께 이 땅에 지금 남아있는 다른 민족들과 사귀지 말고 그들이 섬기는 신들의 이름을 부르거나 그 이름으로 맹세하면 안 됩니다. 오직 우리는 지금까지 해온 대로 우리의 여호와 하나님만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여호수아는 우리를 위해 싸우신 하나님을 잊지 말아라 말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까이 해야 될 것과 멀리 해야 될 것을 말하는데요. 가까이 할 것은 바로 모세의 율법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고 그 말씀을 붙잡고 의지하면서 믿음 생활을 이어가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것이 결국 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은혜를 누리는 이 귀한 통로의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멀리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른 나라나 민족이 자기들보다 더 잘 살거나 성공했다고 해서 그들의 신을 받아들이거나 그들의 삶을 따라가지 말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누려야 할 진정한 복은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만 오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할 일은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가까이 했던 것처럼 앞으로도 그렇게 하는 것이죠. 지금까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왔음에 감사하고 앞으로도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노력하면서 우리를 위해 싸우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의 삶은 이 하나님을 가까이 한 자가 누리는 축복이 가득한 삶이었습니다. 그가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약속하신 모든 선한 말씀 가운데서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음을 살아낸 자의 이 마지막 고백이 우리에게 많은 것을 깨닫게 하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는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축복을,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누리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나를 위해 싸우시며 나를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잊지 마시고 늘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세상의 뿌리를 끊어내야 합니다.
우리를 위해 싸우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말을 한 뒤에 여호수아는 이제 세상의 뿌리를 끊어낼 것을 말하는데요. 여호수아 이십사 장은 여호수아가 전하는 마지막 교훈의 두 번째 부분에 해당하는 말씀입니다. 여호수아는 지금까지 조상들이 걸어왔던 길을 요약해서 설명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체성에 대해서 말하기 시작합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의 정체성의 근원을 이 뿌리에 비유하는데요. 그 뿌리를 이 두 가지로 보고 있습니다. 하나는 데라에게서 난 세상적인 뿌리고요. 또 하나는 아브라함에게서 난 신앙적인 믿음의 뿌리입니다. 이 두 가지 뿌리, 두 가지 정체성 중에 그들이 끊어내야 할 뿌리가 있고 가져야 할 정체성이 있다는 것인데요. 즉, 이 세상이 아닌 위대한 하나님의 부르심과 구원이 우리의 신앙의 뿌리가 되어야 하고 우리가 가져야 하는 영원한 정체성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여호수아가 자신의 마지막이 되는 이때에 이러한 정체성에 대해 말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들이 모든 것을 가져도 모든 것을 얻어도 하나님을 잊어버린다면 아무런 소용이 없기 때문이죠. 아무리 가나안 땅을 다 정복하였고 모든 땅의 주인이 되었어도 이러한 신앙적인 믿음의 정체성을 놓쳐버린다면 그들은 세상의 정체성에 휩쓸려 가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들과 같이 믿음이 없는, 신앙이 없는 세상적인 삶을 살아갈 것이기 때문이죠. 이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를 세겜에 모이게 합니다. 이스라엘의 장로들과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들과 재판관들과 공직자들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죠. 이십사 장 이 절입니다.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옛적에 너희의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의 조상을 얘기할 때요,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에서부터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데라는 강 저편 곧 유브라데 강 건너편에서 우상을 섬기던 자였기 때문이죠. 이스라엘의 원래 뿌리는 이 우상을 섬기던 데라였습니다. 세상적인 뿌리라는 것이죠. 그러나 이러한 우상을 섬기는 뿌리를 끊어내신 분이 계십니다. 그들을 인도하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르심을 통해 그를 데라의 뿌리에서 끊어지게 하시고 참된 믿음의 조상이 되게 하신 것이죠.
이러한 두 가지 뿌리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도 아브라함이 늘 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기 자신을 쳐야 합니다. 복종시켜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를 노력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는다면 이 데라의 뿌리를 통해 세상적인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호수아는 이 자신의 마지막이라는 중요한 순간에 그들에게 이것을 권면합니다. 우리가 읽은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이죠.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여러분, 이런 말씀이죠. 여러분, 이제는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그를 성실히 그리고 진실되게 섬겨야 합니다. 또한 여러분은 여러분의 조상이 강 저쪽에 메소포타미아와 이집트에서 섬기던 를 이제는 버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십시오. 단 여러분이 하나님을 섬기고 싶지 않거든 우리의 조상들이 강 저쪽에 메소포타미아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아니면 당신들이 지금 살고 있는 땅에 있는 아모리 사람들의 신들이든지 어떤 신들을 섬길 것인지 오늘 선택하십시오. 그러나 나와 나의 집안은 오직 여호와만을 섬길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자신의 삶의 정수를 이 마지막을 맺는 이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으로 그들에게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그들이 직접 경험했던 하나님의 역사를 말한 뒤에 이제 이러한 사실에 근거하여, 그들이 겪은 사실에 근거하여 그들에게 이제 여러분 우상 숭배를 포기하십시오. 그리고 오직 여호와만을 섬길 것을 결단하기를 요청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단순히 맹목적으로 하나님을 믿고 살라는 것이 아닙니다. 지난 역사를 통해 생생히 그리고 그들 가운데 함께 하시며 역사하신 하나님의 존재를 분명히 알고 깨달아 그 후에 비로소 마음으로부터 우러나오는 결단을 요구하고 있는 것이죠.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지도자들에게 너희가 믿을 섬길 신을 선택하라고 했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다는 뜻이 아닙니다. 여호수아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이 세상의 우상들을 함께 섬길 수 없다는 것이죠. 우리가 여호와 우리의 하나님을 섬기며 그분의 말씀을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백성의 결단과 함께 여호수아는 세겜에서 백성들과 언약을 세우고 그들이 지킬 율례와 법도를 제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모든 말씀을 하나님의 율법책에 기록하고 큰 돌을 가져와서 그곳에 여호와의 성, 성 곁에 있는 이 상수리 나무 아래에 돌을 세웁니다. 그리고 이 돌이 이후에 가나안에서 삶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을 부인하지 못하는 증거가 될 것이라 선포합니다. 여호수아의 삶은 이렇게 끝이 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의 역사를 경험한 여호수아. 가나안을 정복하고 땅을 분배함으로 이 약속의 땅을 차지한 여호수아의 마지막은 너희는 여호와만을 섬겨라. 또다시 너희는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겨라. 그리고 다시 너희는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라. 이 여호수아의 말처럼 여호수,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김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함께하심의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설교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성도 여러분, 여호와만 섬깁시다. 우리는 여호와만 섬겨야 합니다. 이것은 그냥 여호와를 섬겨야 한다, 하나님만을 믿어야 한다, 이 말하는 맹목적인 권면이 아닙니다. 여러분 괜찮으시면 눈을 한번 감아 보시겠어요? 그리고 우리가 살아온 모든 순간을 한번 되돌아봅시다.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없었던 적이 있습니까? 내 인생에 수없이 찍혀있는 하나님의 발자국이 보이지 않습니까? 이제 눈을 떠주시고요. 하나님은 여호수아 시대에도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여전히 그의 자녀들을 위해 싸우고 계십니다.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며 내가 무너지고 넘어진 그곳에서도 쇠하지 않는 능력으로 나를 강하게 붙들고 계십니다. 뿐만 아니라 나를 자신의 뜻대로 가장 선하신 길로 늘 인도하여 주십니다. 푸른 풀밭에 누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며 나를 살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라는 여호수아의 말처럼 여호와만을 섬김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함께하심의 축복이 가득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었습니다.